내일 경기 솔직히 좀 불안해요. 저는 약간 <laughs> 사람들이 많은 모아놓고 체코 선수들은 지금 다 그 본업이 따로 있는 사람들인데 2군 올스타 내도 이기는 게 맞죠. 왜냐면 우리는 돈 받고 야구만 하는 사람들이고 여기는 다 본업 따로 있는 사람들인데, 근데 1군 올스타로 나갔는데도 지금 걱정이 된다라는 거는 상당히 좀 민망한 일이다라는 그런 생각이고, 아마 이제 내일 경기 끝나고 나면은 또 놀림을 안 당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어떤 결과가 나오든 간에 뭐 홈런 맞거나 점수 주면은 또 이 얘기 나오겠지. 모자장수 나오겠네. 모자장수에게 삼진 먹은 땡땡땡 뭐 이런 거 나오겠네요. 내일 선발이 모자 사업을 하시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올 것이고, 그 다음에 또 뭐 흘로우 선수 전기기술자니까 투수 흘로흐의 100만 보이트 100만 보이트 직구 뭐 이런 얘기 나오겠네. 사실은 뭐 거의 콜드 정도로 이겨야 되는 거거든요. 사실 당연한 거거든요 그게. 근데 그러지 못할 거예요. 지난 WBC 때도 그랬고, 다음 교사 뭐 참 선생님의 참교육 홈런 뭐 이런 거 나오겠네. 드립만 막 생각나네요 지금. 소방관이 구원 투수면 되게 멋있겠다. 구원 투수면 진짜 소방관 불을 끄다 뭐 이런 거 나오겠네. 이런 드립은 제가 내일 또 본방하면서 아마 좀 농담같이 하지 않을까 라는 그런 생각이고.